시동 버튼을 누르기도 전에 이 차는 이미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럭셔리 SUV의 기준, 아직도 독일일까? 오늘 Drive Lense에서 함께 볼 차는 제네시스의 중형 럭셔리 SUV, 제네시스 GV 시리즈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안으로는 꽤 대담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 차죠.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시선을 잡아끄는 건 역시 디자인입니다. 멀리서 봐도 한눈에 제네시스라는 걸 알 수 있는 두 줄 헤드램프와 crest 그릴은 이제 브랜드의 상징이 됐습니다. 과하지 않게 크고 공격적이기보다는 우아한 인상을 주는데 실제 도로 위에서는 독일 SUV들 사이에서도 존재감이 꽤 강합니다. 측면으로 오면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이 눈에 들어오고 뒤쪽에서는 두 줄 테일램프가 앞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전체 디자인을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화려하게 튀지는 않지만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는 점이 제네시스가 잘하는 부분이죠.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외관이 절제된 정장이라면 실내는 잘 꾸며진 라운지 같은 느낌입니다. 부드러운 가죽 마감, 손으로 만졌을 때 느껴지는 질감, 그리고 곳곳에 들어간 금속 디테일까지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움이 확실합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정보 전달은 명확하고 조작기 역시 직관적입니다. 요즘처럼 모든 걸 터치로 해결하려는 차들과 달리 제네시스는 여전히 다이얼과 버튼의 감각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운전하면서 눈을 오래 떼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꽤 큰 장점이죠. 시트에 앉으면 착좌감이 인상적입니다. 너무 푹신하지도 너무 단단하지도 않은 딱 좋은 균형. 장거리 주행에서도 허리나 허벅지가 쉽게 피로해지지 않습니다. 2열 공간 역시 여유롭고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과 머리 공간이 충분합니다. 패밀리 SUV로 쓰기에도 부족함이 없고 트렁크 공간도 일상은 물론 여행용 짐까지 무난하게 소화합니다. 이제 도로 위로 나가볼 차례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느껴지는 건 제네시스 특유의 부드러움입니다. 엔진 반응은 즉각적이지만 날카롭기보다는 매끄럽게 이어지고 변속 역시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습니다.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편안하게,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 있게 속도를 올려줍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성격이 조금 달라지는데 스티어링은 묵직해지고 가속도 한층 적극적으로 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성격이 거칠어지지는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럭셔리를 기반으로 한 스포티함, 그 선을 넘지 않는 게 이 차의 매력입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인상적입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잘 걸러주면서도 차체가 불필요하게 출렁이지 않습니다. 코너에서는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차체를 지탱해주고 일상 주행에서는 승차감 위주의 세팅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운전을 좋아하는 사람도 편안함을 중시하는 사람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절묘한 균형입니다. 정숙성은 제네시스가 왜 럭셔리 브랜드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외부 소음은 잘 차단되고 고속 주행 시에도 풍절음이나 노면 소음이 크게 거슬리지 않습니다. 음악을 틀지 않고 그냥 조용히 달려도 부담이 없고 오히려 그 고요함이 이 차의 매력처럼 느껴집니다. 가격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죠. 제네시스 GV 시리즈는 트림과 엔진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국내 기준으로 대략 6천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해 옵션을 더하면 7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올라갑니다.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동급 독일 브랜드 SUV들과 비교하면 기본 사양과 마감, 정숙성까지 감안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특히 옵션을 하나하나 추가해야 하는 수입차들과 달리 기본 트림에서도 만족도가 높다는 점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결국 이 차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화려하게 소리치지 않아도 진짜 럭셔리